완벽한 여름 대비 필수템. 여름 캠핑을 시원하게 하는 휴대용 에어컨 정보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캠핑에 필수인 휴대용 에어컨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제품 차량에도 설치 가능하다고 하니 정말 대박이지. AC 전원으로 작동되는데 여름철 뜨거운 날씨에 진짜 도움이 될 듯해. 디자인도 깔끔하고 캠프 텐트에서도 쓸 수 있어서 야외 활동할 때 완전 유용할 것 같아. 캠핑 가기 전에 미리 준비해야겠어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캠핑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 에어컨 압축기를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작은 유닛이 1200W의 냉각 용량을 자랑하니 더위 걱정은 끝났지. 설치 필요 없이 손잡이가 있어서 이동도 편리하고 소음도 45데시벨로 조용해. 특별히 물을 추가할 필요가 없어서 관리도 간편해. 여름철 야외 활동에 이보다 더 좋은 아이템이 없다니 캠핑 고수들이라면 꼭 가져가야 할 필수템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